낙! 아이씨. 낙저!
네.
그러면 못 올라가는 거야.
네? 일단 위에 가서 보려고요.
네.
퀵을 풀렀다가 다시 낀단 말이야. 물론 이제 다 회수를 하는 경우도 있어.
와, 오늘 인수봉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희 선등자는 여기 취나드, 취나드 B 일 피치로 못 가고 옆에 슬랩으로 올라갔는데 다행히도 내 차례가 되니까 길이 비었다. 나는 좀 편하게 가야겠다. 오늘 서울에 암벽 등반하는 사람들 전부 다 인수봉 왔나. 오늘은 궁형길을 갈 예정. 얼마 전에 한번 와서 그런지 오늘은 별로 안 빡센 느낌. 오, 여기 슬랩 빡센데. 오씨, 미끄러. 어, 여기 슬랩은 좀 미끄러운데. 우와. 바로 올라갈게요. 어. 야, 얘는 왜 이렇게 얄로? 무섭게. 규 아까 뭐 떨어뜨린 거 너 거 아니지?
네, 저기 그, 형 어디, 어디 봤어요?
뭘? 떨어뜨린 거?
네.
대슬랩으로 쿵쿵쿵 떨어지던데.
아, 핸드폰 대슬랩으로 떨어졌어요?
예.
핸드폰 대슬랩으로 떨어졌다는데?
오늘 대학산업보다 엄청 많더라 밑에.
아.
출발!
내가 뺄 테니까 가.
아, 아우 정신없어. 오늘 사람이 많아서 아주 정신이 없다.
아, 그 내가 지고 갈게.
그럼 어떡해?
아니, 내려줘야지. 내가 그거 내려.
아니, 선생님이 달고
저번에는 인수봉이 바로 오른쪽으로 넘어갔는데 오늘은 바로 왼쪽 크랙으로 두 피치를 한 번에 끊었다. 오, 점점 가팔라진다. 어, 힘들어. 아씨, 여기 숫자. 이거를 회수를 하러 가면 여기로 올라가야 되는데.
정거 할 거야? 정거? 아빠 좀 멋있게 해봐. 좀 멋있게 해봐.
자.
아, 형, 이쪽으로 오시죠. 출발하죠. 지금 저희, 지금 이제 열한 시에요, 막. 개 빨리 왔어.
두 피치 남았다.
네. 어? 왜 이렇게 두통이 있나 몰라. 뇌종양인가? 나 이제 죽는 건가?
시티 받아야 해.
악명 높은 여기가 텐에이인가?
네.
텐에이인데 텐에이 같지 않아.
인수에서 가장 어려운 텐에이.
진짜로? 신하대 A 텐에이보다 어려워.
아이, 신하대 텐에이는 쉽죠.
여긴 그래도 사람이 없어서 다행이다.
그러게요.
형은 저랑 시끄러운 사람들 만나면 화 안 나요?
화가 나. 막 정신이 예민해져.
그래요? 근데 화를 잘 분출 안 하시네요. 저는 계속 계속 욕하는데.
너는 막 조용히 하래.
아니요. 그냥 속으로 욕하죠.
아, 나 올라오면서, 올라오면서 나도 좀 했지, 이거.
아버지.
주연 계속 궁시렁댔어요.
아, 왜 이렇게 시끄러워. 쓸데없는 말 좀 안 했으면 좋겠다.
다 사라지는 중.
교토식 화법이 해야 되는데.
오늘 아주 즐거우신가 봐요.
목캔디 좀 사드려야겠어요.
거의 수직 다이빙인데.
네. 각이 너무 센.
이 단계 텐에이. 이게 어떻게 텐에이?
예.
요한아, 나는 처음부터 help로 땡겨줘.
예.
<laughs> 시작하자마자. 와, 이게 힘들어 보이는데. 야, 오늘 완전 인수봉이 시장 바닥이다. 손가락에 살이 쪘나? 크랙 장갑이 왜 작지? 잘 끝! 출발! 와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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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야! 엄청나게 힘드네. 어, 어, 미끄러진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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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여기를 어떻게 자꾸 가야 되노? Layback인가?
거기까지는 jamming. 그 위에부터 각 죽는 데부터 layback.
여기까지 jamming이라고? 아, 저기 왜 미끄럽노?
특근 하시나 본데요.
엄청 빠르시네, 진짜.
연장.
아,
재밌죠? 인세이 변형보다 재밌죠?
아니,
아니라고요?
재밌는 레벨 넘었었어. 여기서 여기서 또 크랙으로 가면 위로 올라가는 거야?
옆으로 가다가 저기 볼트 보여요?
어.
뾰족? 반짝?
저기가 십일 비인가?
네, 저기로 넘어서는 게.
규 저기까지 해봤어?
아니요, 저긴 안 해봤어.
여기까지만 와봤어?
이렇게 돌아서 그냥 쭉 돌아서 나갔었어.
아, 저, 저기로 올라갔어?
네.
유턴.
마법처럼 crux 그냥 자유등반 됐으면 좋겠다. 바깥쪽은 안 잡는 게 낫겠다. 뜯어질 것 같아.
핵! 예! 아.
아, 자신감만 있으면 될, 후등이면 될 것 같은데.
다람쥐, 다람쥐. 어! 다람쥐, 다람쥐. 어! 요 밑으로 쏙 나오는 거 아니에요? 우리 크랙에 손 놓다가 깨무는 거 아니에요?
다람쥐 터트릴 수도 있고. 어이구, 와.
주말에는 사람도 많고 초보자들도 많아가지고 아 막 소리 지르고 정신 사납고 진짜 등반하는데 막 하강하고 난리 났다.
그냥 내려가라고요? 쭉 따라가 그냥. 땅바닥에 없어요. 오바잖아. 그냥 쭉 매달려. 아이고.
요한아, 그 중간에 매듭 만든 대로 발을 한 칸 올려. 춥다. 갑자기 날씨가 변했다. 잘 끝! 출발! 어, 배고파. 아, 아 허리야. 아. 너무 힘들다. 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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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아. 여기서, 어, 여기서 진짜 찍는 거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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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을 데가 애매한데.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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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후, 아, 아, 후, 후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후. 요한아 간다. 하나, 둘, 셋. 도저히 이건 자유등반, 자유등반 신도할 엄두가 안 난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후, 후, 후. 어, 갑니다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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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흠, 흠, 흠. 와, 여기 먹어. 와, 여기 미쳤는데. 역시 일 레벨 내 벽은 다르다. 갑니다.
여기 왼손으로 잡아야지. 저 바깥으로 나와야 돼.
끔찍한데.
하! 와, 진짜. 와, 온몸을 다 비비면서 올라왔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형을 위한 고단백 저당 유뱅
그 자유등반 시도 안 해.
할, 하려고요.
여기서 우등으로.
삼각대. 네. 요한이 보고 하강시켜달라고.
아, 와, 진짜 개 힘들다. 와.
요한이는 어떻게 할 줄 알겠어?
음, 사실 잘 모르겠어요. 몸빌레이 보면 돼요?
음. 몸빌레이는 원래 다른 말이지만 빌레이.
<laughs> 몸에 네.
직접 belay라고 하면 되겠지? 아니, 그거 풀지 마.
뒤꿈치는 그냥 거의.
여기까지 나오면.
낙자. 대학 산악 본 것 같은데.
그럼 형이 이제 니 내놓지 않아.
니가 더 형이다 이거.
에이, 형이 그 한여이 하면 연매에서 모르면 간첩이잖아요.
이제 아무도 모른다 한유이. 와, 사람 진짜 많다 오늘.
아니, 난 할 수 있다. 난
있다.
플랩의 신.
여기는 무조건 인공인가?
약사분데 왜 뭐라 안 했어요? 왜 충성 안 하냐고 안 했어요? 충성!
선악!
선억!
안 들릴 것 같은데 저 위에까지.
연인은 또 그래도 짬이 있는데. 낙자 조심하세요.
낙저! 어, 진짜.
죄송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사실 안 감사. 이래도 돼?
형 진짜 사이코패스예요. 또 꾸물거린다고 욕먹을까봐 그냥 있었어.
얼마나 무섭게 키운 거야.
그래서 엘레강스한 하강, 하강하잖아요.
규호가 나보다 동생인 게 참 신의 한 다행이다. 줄이 절로 가뿐네.
조용 줄 좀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.
어. 와, 이거 크랙 어디까지 들어간 거고 도대체. 줄. 아이씨, 망했다. 아이, 줄이 걸렸네, 씨. 아이씨, 세상에 이런 일이. 아이씨. 나! 아이씨. 오늘 낙피를 몇 번 보는 건지. 아, 줄이 어떻게 된 거지?
이거 끝줄을 그냥 빼셔야 돼요.
그쪽에서 좀 쉬실래요?
와, 머리, 아?
그쪽에서 좀 쉬실래요?
머리 빵꾸 나는 줄 알았네.
왜요?
낙비, 낙, 뭐 카라멜 떨어져가지고.
아, 그래도 멋있는 길 해서 기분 좋다, 그쵸?
멋있는 길인가.
멋있는 길이죠. 노가다 길들이 멋있는 길들, 제 기준에서.
응.
그 우정 A도 크랙이 쫙 뻗었잖아요.
음, 클래식하지 아주.
노가다. 승현이 형. 승현이 형.
오, 깔끔.
아주 신속. 시커먼 거. 여기 여기 여기. 시커먼 거 있잖아요.
흐야!
왼쪽으로 가는 길 오늘 처음 해보셨어요? 아니면 슬레 그 오아시스?
어디 왼쪽? 아, 이거?
응.
나 올라올 때는 친아들 삐삐여가지고 친아들 삐로 왔어.
아, 뭐야.
개시켜왔지. 개이득 하면서 왔지. 아, 이것도 맞다. 쏙 빼면 되네.